자, 이번 시간에는 편심 타입의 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편심 타입의 축은 사실 보면은 회전 명령 한 번으로 우리가 작성을 하기는 좀 힘들죠. 네, 한번 회전 명령 한 번으로 작성하기 좀 힘듭니다. 이런 거는 일단 일반적인 축 모양을 작성을 해놓고 그 다음에 편심축은 나중에 작성을 하는 게 올바른 순서겠죠. 그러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전체 길이가 119니까요. 119짜리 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중심선으로 바꾼 다음에 단위 몇 개인지 조사해 봅시다. 단위 하나, 둘, 여기는 저기 뭐냐, 스냅 자리네요. 그럼 얘는 나중에 하기로 무시하고요. 하나, 둘, 셋, 넷. 편심축은 뺐습니다. 단위 4개예요. 그럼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넷. 자, 이렇게 내려오는 축이 작성이 됐네요. 그러면은 자, 단의 지름을 봅시다. 13, 15, 20, 15입니다. 13, 자, 15, 20, 15. 자, 이 15와 여기 있는 15와 여기 있는 15는 치수가 같긴 하지만, 자, 설계 의도에 의해서 얘하고 얘가 뭐 같은 직경을 항상 유지해야 된다? 안 된다? 요거는 판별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은 크기의 치수지만 따로따로 입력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단의 크기는 17, 30, 56입니다. 17, 자, 30, 자, 56. 자, 그 다음에 회전. 프로파일과 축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자, 키 자리를 작성을 할게요. 키 자리는 요 위에 하나 있네요. 자, 그러면은 원점 항목을 확장해서 XZ 평면 위에 둬야겠네요. 그죠? 평면으로 자, 위에 작성을 하고 여기에 스케치를 자, 놓은 다음에 12에 5짜리 자, 키니까요. 여기를 평상투영을 하고 직사각형을 12에 5짜리 자, 이렇게 미리 그려놓고 이렇게 갖다 붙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을 그려서 이렇게 갖다 붙여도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좀 빨라 보이죠? 뭐 선택은 여러분한테 맡길게요.
자, 그 다음에 요 깊이는 자, 보면은 33. 이게 좀 깊이가 잘 안 나와 있죠, 그죠? 깊이가 잘 안 나와 있는데 6.5에 3이니까 5에 5, 뭐 2.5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5. 모형에서 돌출. 자, 타입은 차집합, 거리는 2.5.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가시성 체크해서 해제를 해서 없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스냅 링 자리를 자, 팝니다. 자, XY 평면에 스케치를 잡은 다음에 반단면이니까 자, F7을 해가지고 단면을 한 다음에 자, 황상투영으로 여기와 여기를 잡고요. 자, 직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두 개를 그린 다음에 자, 11에 1.15, 11에 1.15, 그 다음에 깊이는 15에 13.8, 7mm, 0.7이니까 0.35가 들어가겠죠? 0.35. 자, 이쪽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쪽도 여기서 여기까지 5에 1.15, 그 다음에 요하는 0.35. 이렇게 프로파일 두 개로 한 방에 깎아 보도록 합시다. 모형 탭으로 간 다음에 회전 명령을 눌러가지고 자, 프로파일 하나, 프로파일 두 개를 선택하고 타입은 차집합, 그 다음에 축은 그린 게 없으니까 기본 축인 X축을 이용해서 자, 깎아버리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여기다 탭, 자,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 명령으로 배치는 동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면, 모서리 얘를 선택한 다음에 타입은 ISO metric profile의 크기는 4mm, 그 다음에 종류는 거리, 선드릴 깊이는 10, 그 다음에 깊이는 8, 확인. 자, 이렇게 해서 그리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리다 보니까 사실은 자, 이거 편심축을 먼저 그린 다음에 뭐 스냅 링 자리도 파고 했어야 되는데 조금 이게 떨어졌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 지우고 다시 그려야 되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부품의 끝을 자, 가장 기본 피처가 된 회전 1로 올린 다음에 자, 그럼 부품의 끝 밑에 있는 것들은 다 비활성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XY 평면에 스케치를 잡은 다음에 자, F7로 자, 반단면을 한 다음에 자, 직사각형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자, 3mm. 왜냐? 여기에 3mm만큼 편심이 됐단 여기 거리가 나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18, 거리는 20, 그리고 26. 여기 뭐냐, 지름은 26으로 나와 있죠? 그럼 이 녀석을 중심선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을 26, 그런 다음에 회전! 그래서 바로 그냥 확인을 해버리면은 자, 이렇게 편심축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부품의 끝을 쭉 내려버리면은 그 추가 피처가 이렇게 딱 붙게 되죠. 그러니까 중간에 잘못했다고 다시 다 지우고 다시 새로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자, 마지막으로 여기는 자, 모따기를, 여긴 치수가 나와 있진 않지만은 자, 한 모따기를 한 1 정도로 가도록 해봅시다. 1 정도로 가도록 하고 양쪽 끝을 자, 0점으로 여기 하고 여기를 깎으면은 자, 이렇게 자, 편심축이 자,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편심축 같은 경우에는 너무 까다롭게 생각하지 마시고 회전 명령을 한 번 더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 삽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